안녕하세요. 산타는 형입니다. 드디어 눈다운 눈이 왔습니다. 등산하시는 분들 참 좋아하죠, 눈 오는 거. 저도 겨울에 태어나서인지 눈을 참 좋아합니다. 물론 군대에 있을 때는 정말 뭐 이딴 쓰레기가 하늘에 내리냐 싶었지만 지금은 무척 좋습니다. 마침 주말에 눈 소식이 있어가지고 멀리는 못 가고 백패커들이 정말 많이 찾는 양주에 있는 노고산에 방문을 했습니다. 노고산 진짜 제가 많이 갔거든요. 요 아래에 있는 교현리 마을 쪽에서 제가 삼 년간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안 됐죠. 이 노고산 올라가는 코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접근하기 좋은, 뭐 그렇다고 올라가는 게 쉽다는 건 아니고 대중교통 및 차량을 이용하기 가장 좋은 코스인 흥국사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구파발에서 버스 타고 흥국사역에서 하차하거나 자차 이용하시면은 흥국사 주차장에 주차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주차비는 따로 안 받습니다. 요것이 가장 큰 장점. 이 백패커들이 노고산을 찾는 가장 큰 이유는 정상에서 보이는 북한산 view인데요. 특히 밤에 보면 정말 앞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매번 저렇게 밝은 편은 아니고요. 여기 천문연구원 홈페이지 보면은 달력에 그날의 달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름달 뜨는 시기, 그리고 추가로 월출 월몰 시간 고려해서 가시면은 더 밝게 보이는 북한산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챙겨간 장비 한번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단순 참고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먼저 텐트인데요. 아, 요거 집이죠? 집이 좀 중요하잖아요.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아, 집이 여러 개 있어야 되는데 텐트만 여러 개 있네요. 아무튼 동계용으로 쓰는 스노우피크 팔 프로 에어 쓰리입니다. 설치는 쉬웠고 잘 때 춥진 않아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그 밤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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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갬성, 텐풍. 이 두 번째 장비는 매트 혹은 깔개라고 하죠. 아무튼 이 친구입니다. 클라이밋사 제품이고 명칭은 Insulated Static 어쩌고저쩌고. 또 길어요. 구매한 지 오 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까지 터진 곳은 없고 쓸만합니다. 그리고 혹시 에어매트 쓰시는 분들 바람 넣는 거 어떻게 불면 되는데 아, 뺄 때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펌프가 있으면 좀 편합니다. 요즘은 이것보다 제가 쓰는 것보다 신형 제품을 좀 판매하는 것 같은데요. 제품은 플렉스 테일기어 에어펌프이고 인터넷에 한 사만 원대 구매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요 깔개에는 알밸류라고 해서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막아내는 등급 같은 것이 있는데요. 제 건 사 점 사구, 니모사에서 제공한 정보 보면 사 정도부터 겨울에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다음은 침낭입니다. 겨울에 얇은 이불 덮고 자면 춥죠? 그래서 깔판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인데요. 제가 사용했던 제품은 몽벨사의 다운허거 팔백 제품입니다. 어, 초겨울에 사용하기 딱 좋은 수준? 요 정도고요.
대부분의 침낭 외피나 아니면 주머니에는 이렇게 comfort, limit, extreme이라고 써있는데 요 제로그램사에서 제시한 기준을 살펴보자면 컴포트는 일반 여성이 무난하게 잘 수 있는 정도의 내한 온도, limit는 일반 남성이 어찌어찌 그냥 뭐 잘 수 있는 정도의 온도, limit 뜻이 딱 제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저것도 춥습니다. 익스트림, 생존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저거 뭐 그냥 숨 붙어 있는 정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컴포트 온도에 맞춰서 야외에서 사용하시면 딱 좋습니다. 요 침낭 선택할 때 내한 온도가 좋은 제품일수록 가격은 비싸고 부피는 또 커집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비들이 다 패킹 가능한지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로쿡이라는 제품인데요. 화기 없이 간단한 음식을 데우는 정도는 가능한 녀석입니다. 사용법은 열고 뜯고 넣고 붓고 닫으면 끝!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고요. 나름 따뜻하게 데워집니다. 물론 닫으면 더 따뜻해지겠지만 팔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이라 안 들어가는 것들이 좀 있었어요. 단점은 텐트 안에서 사용 시에는 환기 필수입니다. 무슨 습식 사우나 같고요. 불 없이도 맛있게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이제 약간 비화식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요 보시면 산림보호법 시행령에도 화기만 소지해도 벌금이 부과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장비 및 노고산 소개 마치고 캠핑하면서 찍었던 영상들 잠깐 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 내 근처 사는 최민식인데, 에? 눈 없고 좋은데, 에? 눈 내리면 안 되냐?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 잊지 말자, 자연보호.